발로도 풀어야지 이런 거. 이런 건 새끼발가락이랑 약지발가락이랑 연필 끼 갖고 이렇게 풀 수 있을 정도야 돼.
저는 저 머리카락으로 풀었어요.
뭔 얘기 할 것 같아서 내가. 362번 봐봐. 좌표평면 위에 두 점이라 그랬으니까 좌표평면 그리면 돼. 좌표평면을 이렇게 그려.
네.
마3, 얼마? 마3, 4라고 했으니까 뚜뚜뚜뚜뚜뚜 여기가 P. 그 다음에 얘는 2, 마 2라 그랬으니까 여기 이렇게 하면 뚜뚜뚜뚜뚜 여기가 얼마? Q 이렇게 나오면 되겠다. 그럼 자, P에서부터 X축과 Y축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 그랬지? 수선의 발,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이니까 뭐야? 점이지, 점. 그 점을 각각 뭐라고 하자? A, B. 됐어요? 그 다음에 Q에서 X축과 Y축에 내린 거 이게 뭐야? C, 얘가 D가 되겠지? 점이잖아, 점. 그랬을 때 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는 건 A에, 얘, 얘, 얘. <coughs> 이거 구하라는 거잖아. 구하기 위한 전략은 뭐 하면 돼? 꼭 맞는 사각형이라 사다리꼴 그려놓고 나머지 빼야 되겠지.
그,
됐어요? 길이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 몇이에요? 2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4죠.
4, 2, 3, 2, 2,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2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3이죠. 얘는 2. 얘도 2가 나오겠지요. 얘는 넓이가 얼마? 4.
4, 6,
얘 넓이는 6 나오겠죠. 얘 넓이는 3 나오겠죠.
3,
얘 넓이는 2 나오겠죠.
2,
전체 넓이는 얼마? 5 곱하기 6이니까 30이죠.
30,
30에서 뭘 빼? 6, 4, 3, 2.
15,
더한 걸 빼면 되겠죠? 그럼 15를 빼면 되니까 답은 얼마? 15.
15.
됐어요?
네.
이렇게 구하시면 됩니다.